원전의 붐이 이어지려면 정말 딱 두 가지가 해결이 돼야 된다라고. 그리고 이와 함께 원자력 발전 역시 발전하고 커져가기 위해서는 정말 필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에서 건설되고 있는 원자력 발전소 숫자만 보면 중국과 러시아가 가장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녕하십니까, 주식초등학교 구독자 여러분, 머니투데이방송 뉴욕 특파원 염현석 기자입니다. 네, 미국에서 다양한 경제 이야기 그리고 미국의 여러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천조국 리포트 시간입니다. 오늘은 원자력 발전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또 원자력 발전 산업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객관적인 시각에서, 그리고 현재 미국은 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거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요즘에 이런 기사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이 많이 건설될 예정이고 실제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뉴스도 나옵니다. 그러는 반면, 이런 거는 원자력 발전소 좀 부풀려진 내용이다, 이런 내용의 뉴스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어떤 게 진짜인지는 모릅니다. 뭐 보는 관점에 따라서 진짜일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공인된 협회 자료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WNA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세계 원자력 협회라는 곳인데요. 여기서는 전 세계 건설되는 원전을 총 세 가지 기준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건설 중, 그러니까 언더 컨스트럭션, 그 다음에 계획된 원전, 이제 planned 원전, 그 다음에 제안된 원전, proposed 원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통계를 집계를 하고 있는데요. 건설 중이라는 원전은 이제 콘크리트 타설이 진행된 원전, 그러니까 현재 정말 건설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계획된 원전은 자금 지원 약속 등이 이루어져 향후 15년 내에 준공이 예상되는 원전입니다. 예를 들면 체코를 이제 수주를 했다라고 하잖아요. 체코 원전. 그럼 체코 원전은 건설 중인 원전일까요? 계획된 원전일까요? 아직 정확하게 정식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언제 이게 할지 미정된 거잖아요. 이런 것도 전부 다 제한된 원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프로그램이나 그런 부지 등은 제한이 됐지만 준공 시기를 정확하게 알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한 산업을 볼 때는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다 감안을 해서 살펴보잖아요. 그래서 보면 건설 중인 원전이나 계획된 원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진도가 이제 확실히 이제 지어질 원전이 전 세계에서 한 88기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곳에서 이렇게 내가 곧 원전을 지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한 344기 정도로 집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실 원전이란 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결정될 수가 없습니다. 부지도 선정을 해야 되고 원전 하나 짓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잖아요. 이게 체코 원전 같은 경우는 8조 이렇게 든다고 하는데, 사실 그러면 자금 조달은 어떻게 할지, 자금은 누가 수여를 할지, 그러면 자금을 투입한 쪽은 이거를 어떻게 가져올지, 그리고 원자력이라는 게 굉장히 위험한 에너지고 안전성이 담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 앞으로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여러 가지 계획을 한꺼번에 세워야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계획을 해도 여러 가지 사회적 갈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원전을 건설한다. 그래도 여기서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많은 추가 작업이 일어나잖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 해결되기 전까지는 엄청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렇기 때문에 제한된 원전, 그러니까 아직 불확실한 원전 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불확실하다라고 해서 이 제한된 원전 같은 경우를 다 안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게 전부 다 될 거다라고 한쪽으로만 좋게 생각하거나 한쪽으로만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아마 이 344기 이런 제한된 원전이 얼마만큼 실제 산업으로 바뀔지, 이 원전이 얼마나 344기 중에 얼마나 많은 게 실제로 건설될지에 따라서 아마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원자력의 르네상스가 다시 이루어질지 안 될지가 이제 판가름 되겠죠. 제 생각은 아니고 전문가들의 의견들을 몇 개 여기 여쭤봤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에서 조금 재밌는 얘기를 해드리면 원자력 취재하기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미국의 원자력계는요, 웨스팅하우스의 지원을 엄청 많이 받습니다. 이 웨스팅하우스의 지원을 받다 보니까 지금 웨스팅하우스랑 우리나라랑 여러 가지 각을 세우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언론이 이렇게 얘기하고 하는 것 자체도 조금 탐탁치 않아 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교수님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찾아가면서 여쭤보기도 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국내 회사 주재원들한테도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조금 취재를 진행을 해봤더니 원전의 붐이 이어지려면 정말 딱 두 가지가 해결이 돼야 된다라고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타 의견들도 많았는데 요 두 가지 의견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원전이라는 건요, 돈이 굉장히 많이 투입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원전 기술도요, 항상 발전을 하고요, 새로운 원전 산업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SMR이라든지 여러 가지 새로운 원자로 형태가 계속해서 추가로 개발돼야 되고, 그 개발된 원전의 핵심은 안전성이 담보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기술 개발이 뒤따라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원자력 발전 역시 하나의 산업군이잖아요. 그렇다면 이 산업군이 발전하고 커져가기 위해서는 정말 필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산업의 규모가 생겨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다른 미국은 없으니까요. 유럽 회사들보다 경쟁력이 있는 건 뭘까요? 우리나라는 계속 원자력을 건설을, 그러니까 정치적인 이유를 떠나서 어찌됐건 계속해서 원자력을 건설하고 유지 보수를 하고 있고 국내에 어느 정도 생태계가 갖춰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규모의 경제가 되는 겁니다. 이 때문에 다른 유럽이나 이런 데보다 공사 단가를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유지 보수라든지 건설에서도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시공 기간을 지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정해진 예산 안에 최대한 맞출 수 있는 이런 노하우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이 있는 국가는 어디일까요? 바로 중국과 러시아입니다. 물론 두 나라 다 많은 서방 나라에서 신뢰하지 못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전 세계에서 건설되고 있는 원자력 발전소 숫자만 보면 중국과 러시아가 가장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많이 지어서 규모의 경제가 되는 겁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서는 국내에서만 수십 개의 원자력 발전소가 지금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좋고 나쁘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 위치에 따라서 우리나라한테 나쁘겠죠. 믿을 수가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그렇지만 그 산업적인 측면 하나로만 보면 중국 국내에서 굉장히 큰 규모의 원자력 산업이 계속 육성이 되기 때문에 해외 수출 역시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거는 안정성과 별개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산업을 키워야 되고요. 막대한 첨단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자본이 투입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전 세계 나라 정부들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먼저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원자력 발전소를 계속 배치를 하려고 합니다. 사실상 그 AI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굉장히 많은 전력이 필요한데 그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게 원자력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멈춰있는 원자력 발전소를 다시 재가동하려고 하고, 전기를 이렇게 보내는 송전선로라든지 여러 전력 인프라가 없는 곳에서는 SMR을 개발하고 실증을 해서 정말 분산 전원으로서의 하나의 원자력 발전소를 분산 전원으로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올해 7월에요. 미국은 원자력 발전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원전 배치 가속화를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00년 10월 ARDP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SMR 개발 실증에 46억 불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한 5조 원, 6조 원 되는 돈을 여기에 이제 하고 있고, 또 지금 멈춰 있거나 이제 멈춰질 원전을 계속해서 가동하기 위해 60억 불 가량의 이렇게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신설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탈원전으로 돌아섰다가 최근에 다시 친원전으로 돌아섰죠. 2050년까지 최대 14개까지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겠다라고 했고요. 신규 원전이나 SMR 등의 인허가를 가속화하기 위한 법도 제정을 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도 후쿠시마 사고의 당사자지만 계속해서 원자력 발전소를 운영하기 위해서 이제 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영국도 로드맵을 통해서 신규 원전을 최대 8개 정도 더 추가하고요. 스웨덴도 10기를 더 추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체코, 네덜란드, 이탈리아 역시 원전 비중을 계속해서 넓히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렇게 국가들이 지금 현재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원자력 발전소를 하겠다라고 밝힌 거를 만약에 우리나라가 다 수주를 하고 상당수를 수주할 수 있다면 굉장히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계에서 좋은 소식으로 발전을 하게 됐죠. 그리고 그 첫 단추가 지금의 체코 원자력 발전소 진출이고요. 그 체코 원자력 발전소 진출은 현재 지금 세부 내용을 협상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금융 지원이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거는 좀 추후 가봐야 알겠지만요. 아무래도 손해보면서 할 수는 없을 테니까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잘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원자력 발전소를 수출하거나 건설을 할 때 많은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그만큼 출렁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거를 살펴본다면 계약을 어떻게 하는지 기자들도 유심히 봐야 되고요. 해당 주주들도 유심히 보면서 의견을 적극적으로 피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 저가 수준은 안 되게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SMR 관련해서 신규로 많이 참여를 하는 나라들이 보면 영국, 프랑스, 미국, 우리나라, 일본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러시아랑 중국은 빼고 그냥 서방 세계 중심으로 하면 한 이렇게 한 네다섯 개 국가가 있는데 여기에 보통 한 6개의 기업들이 많이 경쟁을 한다라고 합니다. 현재 SMR이 건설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건이 두 건이 있습니다. 영국과 스웨덴이 있는데요. 영국 건은 영국, 프랑스, 미국의 6개 회사가 참석을 했고요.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영국, 프랑스, 미국, 한국 6개 회사가 입찰에 참여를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아직 어느 나라가 이 SMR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SMR을 여기에서 하는 게 영국 같은 설계 기술 가지고 지금 현재 입찰을 하는 거고요. 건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도 영국에 이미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미국의 홀텍이라는 회사가 영국에도 자회사를 만들어서 현재 SMR 자회사, 그 회사에 이제 SMR을 진출하려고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파트너로 이제 현대건설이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모든 거를 다 합치면 전 세계 17개국에서 SMR이 개발 중인 노역만 83개입니다. 그리고 영국 국립원자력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한 2035년까지 이게 한 5천억 달러 정도의 이런 시장 규모를 갖출 거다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캐나다 정부 같은 경우에는 2040년까지 3천억 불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가 가장 빠를까? 현재까지 나와 있는 걸로 보면 대부분 GE 히타치가 가장 먼저 SMR을 상업운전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GE 히타치가 2029년 정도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SMR 설치를 완료를 하고요. 이거를 정식 가동을 하겠다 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뉴스케일 같은 경우가 한 2030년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아마 근데 이제 GE 히타치 같은 경우가 하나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게 후쿠시마 사고를 냈던 그 모형과 조금 비슷한 모형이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조금 이런 안전에 대한 의문이 있기 때문에 먼저 조금 1년이라도 조금 더 먼저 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또 첫 번째 문제가 이제 시장의 규모, 그 다음에 자금력이 해결이 돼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가 뭐냐면 원자력 발전소가 딱 나오면 뭐가 나옵니까? 모든 발전소는요, 발전하고 난 다음에 항상 부정적인 게 나옵니다. 에너지가 나왔잖아요. 우리가 필요한 에너지가 나왔으면 그만큼 나쁜 것도 나오는 겁니다. 화석연료 같은 경우에는 온실가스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원자력 발전소는요, 바로 핵폐기물이 나오죠. 바로 사용 후 핵연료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용 후 핵연료가요, 이 원자력 발전소를 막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을 하는 많은 나라들이 반드시 사용 후 핵연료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폐기물, 다른 좀 좋은 말로 고준위 방폐장을 만들어서 가동을 해야 됩니다. 현재 핀란드만 방폐장을 실제로 만들어서 가동을 준비하고 있고 실제 가동 중에 있고요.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부지를 확보를 해서 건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국가들은요, 아직 어떻게 할지 시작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럼 미국은 어떨까요? 미국도요, 크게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미국은 이미 문을 닫은 원자력 발전소도 있고요. 그 원자로에서 나온 핵폐기물 같은 거를 처리하는 시설이요? 있을까요? 그냥 방치를 합니다. 원자력 발전소가 부지가 굉장히 넓잖아요. 그리고 그냥 바깥에다 이렇게 놔둡니다. 사람들이 없는 데다 이렇게 좀 놔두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관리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중간 저장 시설을 짓고 고준위 방폐장을 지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좀 재밌는 게 미국은 조금 다릅니다. 다른 나라, 우리나라를 포함한 여러 나라들이요, 환경단체와 원자력계의 대결이 보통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고준위 방폐장을 만드는데요. 고준위 방폐장이 필요하다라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이거가 가지고 있는 여러 기술적인 문제, 그 다음에 100만 년 이상을 버텨야 된다라는 여러 가지 시간적인 광활함, 이런 것들 때문에 선뜻 어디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환경단체에서 많이 반대를 하고요. 원자력계는 우리는 기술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 보통 이런 구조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미국은 놀랍게도 원자력계와 석유기업이 붙어 있습니다. 물론 환경단체 다 끼어 있죠. 하지만 크게 좀 다른 경우는요. 미국의 근간산업 중에 하나인 석유기업과 원자력이 붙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된 건지 한번 좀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요, 석유기업, 원자력 둘 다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나쁜 말로 좀 약간 마피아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 원자력도 마피아다, 석유도 마피아다. 약간 그러니까 서로의 이권이 워낙 다 비슷하고 워낙 전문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쉽게 찾아올 수, 그 판에 뛰어올 수 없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대 강이 이렇게 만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 미국의 사용 후 방폐장이 건설이 되면서 건설이 될지 안 될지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법원의 판단으로 넘어갔는데요. 이 판단 여부에 따라서 우리나라 기업이죠. 현대건설의 미국 원자력 사업도요, 상당한 피해를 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석유기업이랑 붙었다고 했잖아요. 자, 미국 석유기업 하면 어느 지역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까요? 필라델피아, 텍사스, 테네시 여러 주들이 있는데 저는 바로 텍사스가 먼저 떠오릅니다. 아직도요, 굉장히 많은 유정들이 있고 셰일가스의 본산이라고 할 수 있는 데가 바로 텍사스입니다. 그런데요, 이 텍사스에 바로 사용 후 핵연료 방폐장이 건설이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정말 곱지 않게 보는 곳이 바로 텍사스의 석유 기업들입니다. 자, 여기 보면 제 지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도를 보면 여기 텍사스주와 뉴멕시코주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데가 있죠. 여기가 바로 앤드류스 카운티라는 곳입니다. 이 앤드류스 카운티는요, 정말 텍사스에서도 좀 시골인데요. 텍사스주와 뉴멕시코주 경계에 있는 곳입니다. 자, 이 앤드류스 카운티는요, 웨스트 컨트롤 스페셜리스트라는 회사가 있고요. 이 회사는 방사능에 노출된 도구, 건축 자재, 보호복 등 이런 저준위 핵 폐기물을 이곳에서 관리를 하고 관리를 하고 폐기를 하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보면 경주 그 방폐장 있잖아요. 거기랑 똑같습니다. 이런 저준위 사용 후 핵연료를 하는 겁니다. 제가 또 하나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이런 시설을 통해서 여기에서 이런 관리를 합니다. 우리나라는 땅굴 쭉 파가지고 되게 열심히 관리를 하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어떤 걸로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우리 canister 있잖아요. 그 한때 좀 작년, 재작년 이렇게 많은 논란이 됐었던 이런 canister. 바깥에 이렇게 콘크리트에 싹 넣어가지고 임시 보관하는 약간 그런 형식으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이 Waste Control Specialist라는 회사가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세계 최대 원자력 회사 중 하나입니다. 프랑스 오라노가 합작을 제안했습니다. 자회사인 오라노 USA를 통해서요. 합작법인 Interim Storage Partners라는 것을 세웠고요. Waste Control Specialist가 가지고 있는 저준위 폐기장 옆에 Interim Storage Partners가 영구 저장소를 찾기 전까지 중간 저장 시설을 좀 만들어 놓고 여기에 좀 놔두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 부지가요, 무려 332에이커입니다. 134만 제곱미터고요. 이걸 평으로 바꾸면요, 40만 평이 됩니다. 이 광활한 부지에 중간 저장 시설을 만들어서 우리가 찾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찾고 그 전까지 여기다 보관을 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이런 고준위 방폐장 같은 고준위 사용 후 핵연료, 그러니까 그냥 핵폐기물이라고 하면 이 핵폐기물은요, 사실 이거를 막 이렇게 운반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안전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게 2019년에 미국 에너지부가요, 이런 방사성 폐기물을 다양한 수준으로 분류하는 방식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가능하면 상업시설에도 폐기할 수 있도록 결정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방사성 폐기물 같은 거를 이제 등급을 나눠서 이 등급 정도면 운반을 해서 저기에다가 폐기를 해도 된다, 이런 결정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 미국에서 핵 개발을 하거나 이제 핵을 이용해서 했던 여러 가지 이제 폐기물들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이제 이동을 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을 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하나 진행을 했었는데요. 실험을 했었던 곳에서 발생을 했던 오염수를 정화를 한번 해보려고 했다고 합니다. 8갤런 정도인데요. 이게 8갤런 정도면 한 3, 40리터 정도의 물을 이제 깨끗하게 정화하는데 비용을 썼는데요. 처리 비용이 한 10만 달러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는 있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 현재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까 제가 말씀했던 Waste, 너무 어려워서 그냥 WCS라고 하겠습니다. 이 WCS는 이미 앤드류 카운티에서 저준위 핵폐기물을 수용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 고준위 핵 방폐장을 가지고 오는 것도 고려를 하면서 허가를 받았었는데요.
이게 허가가 났습니다. 이게 미국의 원자력 규제 기관인 NRC에서, 그러니까 Intermediate Storage Partners가 하겠다라는 그 계획에 허가를 내준 겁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처리 시설이 어디에 있냐면요. 바로 텍사스주 퍼미안 분지라는 곳에 있습니다. 자, 퍼미안 분지가 어떤 곳이냐면요. 미국 석유 사업의 성지이기도 하고요. 미국 석유 사업이 다시 부흥을 할 수 있었던 셰일가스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제가 만약에 그 석유 기업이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멀쩡하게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갑자기 폐기물 처리장이 들어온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저준위, 그러니까 뭐 옷이라든지 뭐 건축 자재 이런 폐기물만 들어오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핵연료봉에 들어갔던 고준위 핵 폐기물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면 이게 과연 사람들이 내가 여기서 사업을 하는 입장이면 안심이 될까요? 당연히 이게 사고가 났었을 때 그 퍼미안 분지에 있는 막대한 원유에 대한 손실이 반영이 될 수도 있고요. 또한 또 여러 가지 또 루머, 안 좋은 루머가 또 돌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있는 석유가스 채굴 기관인 Pathstone Land and Minerals, 그리고 퍼미안 분지 토지 및 그 다음에 로열티를 가지고 있는 이 운영자 연합이요, 합심을 해서요, 이 라이센스 잘못됐다라고 소송을 내버린 겁니다. 물론 뉴멕시코주와 텍사스주 거의 전체 이 광활한 곳에 있는 모든 곳에 환경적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고, 여기에 방사능 노출이 되면 석유와 가스 작업이 경제적으로 치명적으로 맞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걸림돌이 생긴 건데요. 사실 이 주장이요, 잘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뉴올리언스에 있는 법원에서 이 주장을 받아들여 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추진되던 모든 게 그대로 스탑이 돼버렸죠. 그리고 현재 뉴올리언스 법원의 판결을 미국 대법원이요, 한번 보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바로 지난주에 있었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멈춰져 있는데 대법원이 이걸 한번 봐보겠다라고 하면서 핵 폐기물 저장소 건설에 대한 뭐 이게 희망일지 아니면 너네가 말이 맞네 안 될지 아예 딱 닫아버릴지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원자력계, 미국 원자력계에서는 일단 대법원이 이거를 다시 보겠다라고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호소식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여기에 최대 4만 톤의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이 저장하려는 이런 계획이 대법원에 의해서 부활이 될까요? 아니면 대법원에 의해서 막힐까요? 그리고 이 재판을 숨죽이고 지켜보는 것이 바로 미국의 홀텍이라는 곳입니다. 자, 홀텍은 거의 우리나라의 현대건설과 지금 한 몸처럼 원자력 발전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홀텍도 뉴멕시코에 이런 원자력 폐기물 저장소를 만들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법원에 의해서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대법원에서 어떤 판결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홀텍의 뉴멕시코 사업도 변화를 맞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판결은 어떻게 정말 될까요? 정말 궁금한데 이 판결이요, 물론 산업계의 이런 각자의 득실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 앤드류스의 주민들의 생각이 많이 저는 반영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직접 취재를 한 건 아닙니다. 사실 앤드류스가 여기에서 가기도 좀 힘들고 영어도 그렇게 막 그래서 르뽀를 막 본격적으로 할 만큼 뛰어나지도 않고 해서 한번 좀 노력은 해보겠지만 제가 아직 앤드류스 지방은 못 갔지만 그쪽에서 발표한 여러 가지 숫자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숫자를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볼 테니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혹시 이걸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여러 가지 생각을 한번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도시 외곽에서 한 30마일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30마일 정도 하면 한 우리나라 기준으로 한 50km 정도 떨어진 곳에 들어갑니다. 여기에 4만 톤 정도의 사용 후 핵연료 발전소 폐기물 보관소가 허가가 나 있고 이 허가에 대한 법적 분쟁이 지금 일어난 겁니다. 자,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승인을 했었을 때 어떤 경제적 가치가 조금 반영이 됐었냐면요. 아마 이 고준위 폐기물 저장 계획이 진행되면 앤드류 카운티의 연간 1,000만 달러 정도의 수입이 더 늘어나고 수백 명의 일자리가 새로 발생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훨씬 더 규모가 작은 저준위 폐기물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한 100명 정도의 100명 이상의 지원을 고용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 그 관리를 해주면서 생긴 수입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한 5% 정도를 카운티에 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장한 이후로 한 10년 정도 됐다라고 하는데 한 1200만 달러 정도가 카운티로 돌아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돈은 이 앤드류스 카운티의 새로운 소방차, 그 다음에 교도소, 그 다음에 식품 저장소, 그 다음에 여러 그 인프라 프로젝트에 많이 사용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앤드류스 주민 같은 경우에 뭐 반대를 하는 사람도 있고 찬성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다라고 합니다. 아마 우리나라도 원자력 발전소가 뭐 건설되고 이러면 찬반이 치열하게 있는데 이곳도 많은 찬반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내년 7월 정도에 결론이 난다라고 합니다. 어떤 결론이 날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 정도의 경제적 혜택을 위해서 이 정도의 리스크를 감안할 수 있을까요? 한번 뭐 여러분들의 생각이 있으시면 뭐 댓글로 적어주셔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